네, 두 명만 잘해요. 위에 두 명.
뒤에
바닥 스나랑.
이렇게 가보죠.
간다.
준비됐어요.
또 잡았어.
와. 아, 못 잡았어.
준비됐어요.
아, 숏이요? 아, 아이고, 못 잡네.
아,
또,
나이스. 나이스.
준비됐어요.
숏.
준비됐어요.
홀 나온 것 같아요. 홀 조심. 까비.
준비됐어요.
미션 실패.
튀었다고요. 아, 야옹.
블루팀 승리.
압록에 녹디겠구나, 초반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비타! 소미!
숏 조심이요.
준비됐어요.
아,
또 완전 좋다.
뭐야? 머리.
선비 와주세요.
숏.
어디 있어요?
머리랑 숏. 나오.
녹두요, 녹두.
오.
또또 있네, 녹두.
아이고.
하오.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아다리 봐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쟤도 좀 이상한데, 아다리가.
준비됐어요.
아, 녹디. 와. 아, 근데 턴 빨리 먹었는데? 숏.
어디 어디?
와, 쟤 되게 빠르네.
있어. 쏘는데.
어디 어디?
뻥빵.
아이고.
여러분.
홀 나왔을 것 같아요. 홀 조심.
이 뽕만 까지 마라.
안 나오나?
아, 이거 까비.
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얘도 아다리 좀 좋죠. 이상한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근데 녹디 진짜 빨리 들어가네. 암노.
어디 어디?
아니,
준비됐어요.
쏘,
이야. 얘네 쉬었나 막 나와요? 와, 슛.
준비됐어요.
소스 얇게 보네, 이거.
나이스. 슛. 나이스.
어디 어디?
나이스. 죽어라. 아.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얘 녹디 좋아하더라고. 녹디 조심해.
어디 어디?
나이스.
나이스. 라플이다.
나이스. 아, 아깝다.
준비됐어요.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디 어디?
나이스. 정상이요. 제가 들이대 줬네, 그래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쇼스나 보고 나갈게요.
어디 어디?
아, 쟤 뭐야? 핵 같은데? 실각이요?
쏘,
나이스.
어디 어디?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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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쓰리까, 쓰리까. 쓰리깡이, 쓰리깡이 살 때, 머리, 머리도.
설대, 설대. 머리, 머리, 머리 나와요, 머리.
어디 어디?
머리, 머리, 쓰리깡, 쓰리깡. 반피.
앞이 쓰리깡. 54피.
어디 어디?
발소리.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발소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안
네. 제 핵은 아니네. 쇼스나. 아, 반샷이요. 서든 반샷. 피해.
네.
아, 컨디 둘이었어요. 컨디 둘이었어요. 컨디. 멸망이랑.
이게
쇼.
전진했어.
쇼둘, 쇼둘.
쇼 전진들 하나 따.
없어?
녹, 압록. 압록.
그러면 두 명, 두 명 개피, 두 명 개피.
잠깐만.
두 명 개피요, 두 명 개피.
쇼 다운.
두 명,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어디 어디?
설대 필이요, 저.
설대 필, 설대 필. 얘도 개피요.
얘도. P30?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나이스.
뭔가 아쉬운 목소리인데, 누가?
저요? 아, 오늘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막 반샷 나고 계속 그러네.
어,
랩바.
준비됐어요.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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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요. 녹디.
괜찮아. 아,
숏 있었어요? 숏. 녹디 빠졌어요?
갈게.
모르겠어.
숏.
쇼. 서던 70P.
준비됐어요. 어디 어디?
아, 숏. 숏 녹이요.
야사. 컨디, 상컨디.
근데,
머리.
아,
아, 까비.
미션 실패.
예.
블루팀 승리.
쇼스나랑, 아, 아다리.
나 컨디 높이.
그러게. 큰 사이 한 번 들어가지고.
준비됐어요.
압록 조심해요.
쇼.
나이스.
어디 어디?
압록, 나이스. 압록.
머리.
아, 컨사이.
어디지?
설컨사.
준비됐어요.
어디지? 쇼,
오른쪽.
아, 아다리. 설대.
설대.
나이스 포.
거기.
아, 까비.
아, 안 돼.
준비됐어요.
아, 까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준비됐어요. 여러분, 솜이 많이 사랑해.
다운.
나이스. 실각이 무서워하네.
여기서 모르겠네.
아, 부킹도 안 되네.
비타!
어, 컨디.
아, 쇼, 활.
어, 활 있네.
아, 활 들었네.
한 번만 살려줘.
미션 블루팀 승리.
아, 활 들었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
준비됐어요.
Revenge shot.
네. 다 먹어요.
준비됐어요.
나쁜 반피요.
끝에서 빠지고.
아, 제가 활 들었어, 지.
아, 활이네.
나풀은 반피요. 나풀 피시.
가자.
피시고.
나이스.
미션 성공.
양념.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총알이 있는데 마침내 딱 떨어지. 그래봐야.
어디, 어디?
어, 왼벽.
온다.
쇼답 조심해.
패스, 패스.
아,
줄까? 오.
아다리 봐.
미션 실패.
아, 씨.
레드팀 승리.
쟤 좀 이상해요. 아, 얘 오늘, 이상한 애들이 많아, 오늘.
질라면 해키고 맨날. 아,
준비됐어요.
아, 무미?
다운.
리폭 하나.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정상이보다 먼저 가지. 쇼스나 볼 수 있는데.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턴이 빨라, 왼벽이요?
어, 쏘다. 뭐, 저기 빠르지? 맞아, 맞아.
있는 것 같다.
준비됐어요.
까비.
미션 실패.
갑자기 왜 이러지?
레드팀 승리.
리폭 하나.
아, 또
두 개요, 정면. 왼벽.
농구 가깝게.
어디 어디?
농구까지 왜 주고.
쇼답 조심해요.
어디 어디?
쇼답 없고요.
좀 많아요.
준비됐어요.
야, 아직도 폭을 갖고 있다고?
준비됐어요.
쇼답 활이요. 활 다운.
나이스.
연병.
어디 어디?
빠졌어요? 아, 나 만짤.
삼박, 정면, 쇼도 나온다.
패스.
준비됐어요.
뛰어.
세수.
저 머리 와요. 머리, 쓰리깡.
쓰리깡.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어디 어디?
다 이겨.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준비됐어요. 어디 어디?
패스. 나이스.
준비됐어요. 어디 어디?
쏘다. 쏘다 반샷이요. 바닥스나 반샷이요. 1등 반샷이요.
어디 어디?
짤목이 하나 있고 칠각이 둘.
아, 기억.
아, 칠각 정면.
준비됐어요.
패스.
패스, 패스.
패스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으씨, 복수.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갔다 해야 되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얘 턴 빨라요, 턴 빨라요, 쟤 하나.
저, 2등분 턴 빨라요. 다운, 다운, 다운.
좀 비슷해. 이렇게 몰라.
어디 어디?
패스. 패스요, 패스.
어디 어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갔어요, 컨디.
짤목 하나, 짤목 하나.
몰라요, 패스 모름.
어디 어디?
야, 78피라 받았으나.
연병, 연병, 연병.
그냥 이거 노들 제 냄새나요, 노들이요?
어디 어디?
안 되로.
네, 저 숏 할게. 숏 앞. 나이스.
미션 성공.
준비됐어요.
블루팀 승리.
매치요. 노들이에요, 노들.
예.
아니, 다 나가니까 기다리다 다 잡히잖아.
알겠사옵니다.
엄마야, 저 먼저 갑니다. 소미, 비타!
뭐입니다.
쇼다 빨리 올려나? 오지 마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와, 이거 던진다고?
아, 쇼스, 쇼스.
준비됐어요.
나이스. 쇼프 길게.
그러니까.
패스 없어요.
준비됐어요.
그러니까.
위치 걸렸는데. 쇼다, 라플.
어디, 어디?
슈다.
활?
다운.
안 맞게. 나, 그래도,
준비됐어요.
생각나, 정말.
저 얇게 볼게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쇼다.
춘다.
반샤.
어디, 어디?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옷을 버리고 갔어.
<laughs>
누구야?
아니에요. 아닙니다.
땀나나 피고죠?
잘하는 건가? 오늘 애들이 잘하네.
안녕하세요.
참, 어서와.